욘에서 유명한 나와 사진을 찍게 된 걸 영광으로 아시오. 자자, 카메라 위치 확인하고. 하나, 둘, 엄마!
저게 뭐야?
다가오지 마.
다 필요하겠군. 부족해. 다.
저리 가, 저리 가라고. 안 돼. 이쪽으로 오지 마. 오지 마.
지금 이곳에서 눈을 감은 이들에게 죽음은 또 하나의 시작이자 여정이 될 것이니 이들의 영혼이 대지의 신 아크투루스의 품으로 무사히 인도되기를.
네, 실패한 인생. 술이나 먹고 퇴져야지.
위대한 우마르가 할 소린 아니군.
네, 다들 떠들어대지. 갈라투르 최대의 실패작이 바로 이 바운투르라고. 난 글렀어, 글렀다고.
모두가 스스로의 삶을 살 뿐이네. 언제까지 남과 비교하며 실패한 삶이라 자조할 텐가?
이런 명찬 소리는 영감 제자한테나 하라고.
술이나 마셔, 주정뱅이야.
아이봐, 같이 가. 아유, 아유, 숨차. 싫다는데도 지들이 맡겨놓고 일 생기니 모른 척하고 이런 텔파 같은 놈들 두고 보자. 아, 뭐해? 얼른 가지 않고.
그럭저럭 된 것 같군. 어디 잘 고쳐졌는지 볼까? 오. <laughs> 야호! 우후! 예! <laughs>
마셔라. 더, 더. 살아있는 피와 생명, 내게 모든 것을 줄 테니 나의 사랑스러운 검, 우리 이대로 영원히 함께하자꾸나. 아? 아, 아직도 부족한 게냐? <laughs> 다시 식사 시간이다.
아, 달콤한 향기. 어둠의 저편에서 울리는 네 목소리를 들었다. 나의 눈이 되어주렴? <laughs> 나도 네가 가고 싶은 곳이라면 어디든지 데려가 줄게. <laughs>
어서 오게. 우마르들의 왕 케이사르다. 참모들을 통해 이야기는 들었네. 오래전 우리 선조들은 척박한 환경을 피해 지하의 도시를 건설하기로 결심했지. 돈이 필요했던 선조들은 가진 재주들을 총동원해 많은 것들을 만들어냈다고 한다. 그 중에는 역사에 기록하지 못할 정도로 위험한 것도 있었지. 자네가 보았다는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해주지 않겠나?
어서 타! 빨리 탈출하자고!
어떻게 좀 해봐! 빨리 빨리!
어서 타라고! 오! 저길 봐! 저 폭탄!
어디?